여기 반찬 하나 더 놔주라고.
거의 거의 그렇다고 봐야지. 여기서 밥 먹고 또 올라가는 사람이 그때 하루에 두 번도 되는 거야? 아까 그놈 갖고 다시 올라가면 돈 아깝잖아. 그랬어?
내 아까 소금 땡겨갖고 뭔지 알아? 소금 김 딱 김 소금 자꾸 소금 김 떼는 거 있잖아. 요건 뭐, 뭐, 뭐던데?
여기 반찬 좀 하나 더 놔주세요.
갖다 드릴게요.
네.
이거 마늘 넣을까? 이것도 넣을까? 마늘?
조금 이따가 고기
이제 내려야 되겠다.
몇, 아우, 다 안 놔도 되는데.
반찬 뭐, 뭐, 뭐 드릴까요?
이거 김, 이거 오뎅하고 저기, 채, 저, 오, 저,
김치랑 오뎅이랑.
생채.
우리 그래야지 뭐 드시도 모르면서 마더라고 소맥 끓여라.
지요. 소주만 한잔 해버려니까. 이렇게 해서 한잔 해버려.
좀만 먹다 술 먹고.
뒤집어야 되지 않나?
자꾸 뒤집으면 안 돼.
난 소매.
소맥.
좀 한잔 드려.
장님 씨 뭐? 소맥.
따로 써요.
어? 어?
따로 써, 따로 써.
뭐 되게 소맥이라고.
힘, 힘들어, 오늘. <laughs> 피곤해.
한만 먹어 와인 먹으려면. 와인 먹고 어?
가서 잘래, 나는. <laughs> 감사합니다.
큰일 났네. 저녁 먹으려고 하면 되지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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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오, 오. 떨어졌다. 젓갈, 젓갈 다, 하나 더, 다 달라, 달라 그래.
잠깐 내가 갖다 줄게. 선배를 하세요.
안 돼, 아니야. 달라 그래야 돼.
내가 갖다 줄게. 여기 있어.
아니, 하나, 하나.
자, 자. 가서 좀 기분이 조금 우울하더라도 여행 왔으니까 다 양해해 주고 좋은 기분으로.
수고하셨습니다. 아이고, 출세쇼 우리.
짠짠짠.
우리가 언제 그걸 기념을 해봐.
난생집 카지노도 없고, 강원랜드. 강원랜드죠? 강원랜드. 여기가.
어.
출세했어. 강원랜드도 다 하고.
아니, 이게 하이런, 하이런랜드야.
뒤집어야 되겠는데요? 김치 조금씩.
자꾸, 자꾸 뒤집으면, 좀 어지간 익은 다음에 자꾸 뒤집으면 더.
나가 이거 할게. 김치도 이거 올려 먹는 거 아니야?
어우, 이런 사람들은 진짜 돈을 얼마나 버나. 고기 이렇게 갖다 주고 있어.
짜증나. 거저본다.
응?
거저벌어.
그니까.
이거 우리, 우리 사갖고 있으면 얼마나 더 푸짐하게 먹을 텐데, 삼겹살.
응? 아이고, 오만 원, 오만 원치만 사도
목살하고 떡어지는데.
이거 갖고 모자르지.